이번에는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한 이벤트가 있는데요. 어떤 분이 우승하실지 스마트 스코어에 들어가셔서 우승자분을 예측해 주시면 저희가 선물을 드립니다. 네.
자, 댓글 또 고정에 있으니까요.
고정 댓글에 네.
그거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되는데 우리 또 응원의 또 우리 구독자를 위해 한 말씀
한 분씩.
여러분 제가 지금 굉장히 감이 좋으니까요.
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저를 꼭 댓글 많이 남겨주셔서 이 스타나 드라이버 타가시길 바랍니다.
여러분, 저 지금 몸이 풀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비록 전홀에 보기를 했지만 남은 홀 제가 아주 파이팅 넘치게 쳐서 언니들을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저를 <laughs> 우승자로 뽑아주신 구독자님들께 제가 선물 드리고자 남은 홀 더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응원해주세요. 화이팅!
와! 자, 과연 누가 우승할지 여러분들 스마트 스코어 들어가셔서 많이 많이 또 댓글 달아주시고 선물 받아가세요. 화이팅!